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그 타이틀 만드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로그 타이틀 다들 어떻게 만들어 쓰고 계세요? 아마 네이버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스킨이나 타이틀, 이쁜 사진들이 쓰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우리 부동산 하시는 대표님들은 블로그 타이틀에 넣어야 될 가지 몇 개씩, 몇 가지 있죠. 어, 사무실 사진도 하나 더 넣으면 좋고, 상호, 전화번호, 그리고 뭐 우리 네오비 대표님들은 퍼스널 브랜드 문구라든가 아니면 본인이 다루시는 지역의 뭐 지역명, 뭐 아파트, 뭐 지역명, 사무실, 뭐 상가, 뭐 이렇게 설명을 간단하게 넣으면 좋을 텐데, 블로그 네이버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그 타이틀이나 뭐 스킨만으로는 이런 내용을 다 담을 수 없기에 직접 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제작하는 게 어렵지 않으니까 포토스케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따라서 작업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크롬을 열고 네오비 카페로 들어갈게요. 카페에 들어오셨으면 로그인을 다들 해주시고요. 음, 카페에서 이제 중간에 검색창에 여기 검색하는데 깜빡이는 데다 클릭하시고 타이틀 만들기라고 검색을 할게요. 타이틀 만들기라고 검색하면은 위에서 두 번째 블로그 타이틀 만들기, 제가 쓴 글 있을 텐데요. 블로그 타이틀 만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기본적으로 뭐 쓸만한 것들 샘플로 한 여덟 가지 정도 만들어 봤거든요. 이 중에서 뭐 아주 이쁘진 않아요. 제가 전문적으로 디자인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대충 만들어 봤는데, 예, 요런 식으로 제작을 하면 되고, 이 중에서 그나마 뭐 하실 수 있는 거, 요거는 할만하겠다, 내 블로그에 넣어도 되겠다 싶은 거 하나만 골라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 사이즈는 가로 구백육십육 픽셀이고 세로는 지금 이백오십 픽셀로 만들었어요. 세로는 음, 삼백 픽셀까지 가능하고요. 그 안에서 자유롭게 만들 수 있으니까 직접 제작하실 분들은 사이즈 이렇게 참고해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첨부 파일 누르면 일부터 팔까지 있고, 그냥 저는 맨 처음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피씨에 저장하면 다운됐고요. 창을 내리고 포토스케이프를 열겠습니다. 포토스케이프를 열고 맨 위에 있는 가운데 있는 사진 편집, 사진 편집으로 들어갈게요. 여기서 다운받은 그 폴더 있죠? 다운받은 경로 다들 알고 계시죠? 아마 특별히 지정하신 분들은 바탕화면에 있을 테고, 별도로 지정 안 하셨다면은 내 피씨에서 다운로드, 다운로드 폴더에 아마 들어갈 거예요. 아니면 음, 문서에, 문서가 아니라 다운로드 폴더로 다들 들어가실 거예요. 이쪽에 가면 아마 파일을 찾을 수 있을 거고요.
저는 바탕화면에 있기 때문에 타이틀 샘플 요 받은 걸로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거는 이제 네오비 로고랑 고객의 행복을 중개합니다는 넣어놨고요. 여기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제 할 것은 음, 상호 넣을 거고, 전화번호 넣을 거고, 뭐 퍼스널 브랜드 문구나 내가 다루는 지역의 그 설명 간략하게 넣을 거고요. 그리고 사무실 사진까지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진이 이렇게 있으면 아래쪽에 개체 있죠. 두 번째 있는 메뉴, 개체 메뉴를 들어가겠습니다. 개체 메뉴에서 T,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T를 입력할게요. 그러면 이 전에 입력했던 게 나오는데 왼쪽에 이쪽에 그 글이라고 새로운 창 뜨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퍼스널 브랜드 문구가 있으시면은 입력을 할게요. 저는 뭐 아직 다른 퍼스널 브랜드를 정, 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제가 다루는 지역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배동 어, 글씨체는 밑에서 변경을 할 수 있고요. 글씨를 쓰셨으면은 확인을 누르고 이제 자리를 배치를 하겠습니다. 편집을 하고자 할 때는 더블 클릭하는 거 아시죠? 녹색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하나 이렇게 문구가 들어갔죠. 저는 지금 제가 하는 지역 방배동 롯데캐슬 아르테 전문이라고 넣은 거고, 여기 퍼스널 브랜드 뭐 만드신 게 있으면은 그거 입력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상호를 넣을 차례인데요. 다시 또 개체에서 T, 글을 입력하는 창으로 넘어가서 상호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호도 이렇게 입력을 할 거고요. 상호까지 입력을 했으면 이제 전화번호가 남았죠. 전화번호도 여기다 입력을 할게요. 이렇게 하면 너무 붙은 것 같은데. 그, 대표님들 글씨체에 맞게 글씨 사이즈라든가, 예, 배치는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으니까 이쁘게 보일 수 있도록, 잘 보일 수 있도록, 예, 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디자인 감각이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조금 어렵긴 하네요, 저도. 네, 이렇게 이 정도로 둘까요? 음, 텍스트 부분은 이 정도로 두고 이제 사무실 사진 하나 할게요. 미리 사무실 사진을 정면에서 하나 찍었다가 그 피씨로 옮겨 놓으시면 작업하기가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스마트에 찍어 놓은 사진이 있는데, 사진을 여기 사진 안에다가 새로 작업할 때 개체를 이용하는 거 아시죠? 앞에 그, 포, 그 포토스케이프 사진 편집 그 동영상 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개체에서 맨 앞에 보면 산이랑 뭐 햇빛, 해 있는 그림이라고 되어 있는 걸 누른 다음에 사진을 선택하시고 내 사무실 찍은 사진, 사무실 사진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열기. 그럼 아래 이제 뭐 투명도랑 뭐 배치 기준이 있는데 그냥 확인을 누를게요. 어차피 여기 사진은 배치랑 사이즈는 다 여기서 직접 조정이 가능하니까 오른쪽 아래에 보면은 이렇게 화살표 나오죠. 사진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도록 보기 좋게. 그리고 이동을 해서 배치를 합니다. 어디다 두면 가장 좋을지 보면 되겠고요. 저는 이쯤에 두면 될 것 같네요. 사진만 이렇게 두면 될 게 아니라 사진에 액자처럼 살짝 테두리를 주고 싶은데, 보면 개체 아래에 보면은 도형이 있죠. 위에 있는 도형은 테두리만 나타내는 선, 선을 그리는 도형이고, 아래에 있는 약간 누런색 색깔이 들어간 도형은 색깔을 채울 수 있는 도형인 거 다들 아시죠? 아래에 있는 사각형을 클릭한 다음에 색깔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회색을 선택해 볼게요. 지금 도형이 이제 선택이 돼서 사각형 도형이 선택이 됐고, 저는 회색을 선택했습니다. 색깔을. 그럼 테두리다 보니까 내 사진보다 조금 더 크게 만들어야겠죠. 도형을. 사진보다 조금 크게 해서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마우스를 놔볼게요. 뭐 어때요? 덮였죠? 정상적으로 된 거니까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를게요. 오른쪽 버튼 누르고 뒤로. 뒤로라고 누르면은 사진 뒤로 그 배경이 회색 테두리가 들어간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작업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어때요? 금방 만들으셨죠? 여기서 이제 저장을 하고 블로그에 직접 입력을 할게요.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바탕화면에서 블로그 타이틀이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블로그 타이틀이라고 저장이 끝났고요. 다시 이제 크롬으로 넘어가서 블로그에 로그인을 할게요. 저는 이 블로그 아니라 다른 블로그로 해야겠구나.
음. 연습용 블로그에 가지고 있는 걸 로그인을 할 거고요. 예. 요 지금 타이틀이 지정이 안 돼 있죠. 지금 보시는 게 네이버에서 기본으로 제공해 주는 건데, 블로그에 다들 들어가셨으면 위에 내 메뉴 보이시죠? 그 내 별명이 있고 그 옆에 내 메뉴, 내 메뉴 누르고 리모컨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리모컨으로 들어가면 저처럼 이렇게 화면이 보일 거예요. 오른쪽에 리모컨 화면이 있고 두 번째에 있는 타이틀을 클릭할게요. 그러면 위에 우선 높이를 입력할수록 돼 있는데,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게 블로그 그 타이틀 사이즈를 가로 구백육십육에 세로 이백오십으로 제작했다고 말씀드렸죠. 그걸 그대로 입히려면은 높이에다가 이백오십이라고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이백오십 누르고 적용, 적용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 블로그 타이틀 영역이 이백오십 높이로 맞춰진 거고요. 배경 선택에서는 아래에 있는 기본 제공되는 걸 선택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직접 등록으로 가겠습니다. 직접 등록에서 찾기. 그래서 아까 저장했던 블로그 타이틀이라고 저장했던 기억나시죠? 그 작업을 다 마쳤던 그 파일을 열기를 하겠습니다. 확인. 확인을 누르면 내가 만들었던 그 타이틀이 그대로 내 블로그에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래쪽에 보면 서체라 그래서 뭐 글씨 크기, 색상, 위치, 타이틀 표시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거는 타이틀을 기본적으로 네이버에서 지고, 네이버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타이틀을 쓰거나 아니면 블로그 이름, 블로그 정보에서 이름을 입력한 걸 그대로 쓰고자 할 때 이렇게 타이틀 표시를 하면은 텍스트가 나옵니다. 전 지금 블로그 이름을 방배동 부동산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텍스트가 이렇게 표시되는 거고요. 우린 여기 기본적으로 상호랑 전화번호, 뭐 사무실까지 다 표기를 해놨기 때문에 타이틀은 별도로 표시 안 해도 되고 확인, 적용까지 누르면 완료가 됩니다. 이제 내 블로그의 표지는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어때요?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겠죠? 아마 지금 기본적으로 여덟 가지 그 제가 만들어 놓은 것 중에 했는데, 조금 디자인 감각이라든가 뭐 만드실 수 있다면은 뭐 포토스케이프나 포토샵을 통해서 직접 이쁘게 꾸며서 음, 본인의 블로그 타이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